나하고 소통해줘.
바쁘거든?
아니, 이따, 아니, 지금 하라고.
바쁘다고!
아, 왜 자꾸 말 안 듣냐고. <laughs>
캬 누른 김에 더 캬 더 임마! 야, 니네들 뭐하는 거야 임마 거기서. 얘들아, 니네들 뭐하니 거기서? 또 뭐야 임마. 응? 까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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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따. <laughs> 얘 뭐야. 반갑습니다. 산적 굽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육즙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의 저의 메뉴는 갈비 짬뽕이에요. 이 소갈비를 짬뽕에 집어넣는 그러한 음식이 있더라고요. 자, 지난번에 제가 암소갈비짝을 가져와서 자, 1번부터 13번까지 있다는 거를 설명을 드렸고, 여기에 원래 안창살이 붙어 있는데 안창살은 떼어 먹었습니다. <laughs> 자, 1번부터 6번까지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살치살이에요. 갈비 본살. 여기는 일단 사용하지 않을게요. 갈비탕을 끓여서 먼저 육수를 만들어주고 그 육수에다가 짬뽕 베이스를 할 거예요. 바로 한번 자 갑니다. 오씨, 왜 이렇게 안 잘려? 어씨. 으아! 자, 갈비가 앞뒤로 이렇게 생겼고 옆면 이렇게 생겼는데, 자, 쓸데없는 기름이 너무 많습니다. 자, 기름을 좀 제거를 해주고, 아, 오늘이야말로 또 제대로 된 산적 짬뽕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작업을 마친 갈비. 아이고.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먹기 좋은 크기. 분명히 제가 먹기 좋은 크기라 했어요. 자, 먹기 좋은 크기 하나. <laughs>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자, 둘, 셋. <laughs> 자, 저 뒤에 가마솥에다가 끓여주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거든요. 바로 갑니다. 자, 좀 안 들어가니까 좀 잘라주자고요. 자, 또 한번.
아싸, 이렇게 잘라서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줘요. 자, 이렇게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불 붙여가지고 푹 끓여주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자, 드디어 갈비를 다 삶았어요. 저기 보이는 가마솥에서 장장 한 3시간 정도 끓였습니다. 고기가 그렇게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을 정도로, 그리고 마무리로 짬뽕이랑 같이 마지막으로 끓였을 때 더욱더 부들부들한 고로한 짬뽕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야채부터 먼저. 자, 오늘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음식을 만들 때는 소통이 잘 안 됩니다. 우리 남성 시청자들이 많으니까 남성 시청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야, 소통 더럽게 안 된다. 이럴 거면 왜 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 와이프분 음식 하실 때 옆에 가서 막 쫑알쫑알 대봐요. 나하고 소통해달라고 해봐요. 여보 나한테 말 걸어봐요. 그걸 보라니까.
나하고 소통해줘.
바쁘거든?
아니, 이따, 아니, 지금 하라고.
바쁘다고
아, 왜 자꾸 말 안 듣냐고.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야. 좀 이해를 해달라고. 자, 그냥 합니다. 오늘 준비한 채소 양배추, 청경채, 그리고 양파, 그리고 마늘, 표고버섯까지. 자, 양파부터 우선, 그리고 양배추를 밑둥을, 자, 양배추 밑둥이라기보다는 이게 줄기입니다. 여기 줄기입니다. 여기 가운데 알죠? 여기 됐어, 됐어. 자, 그 다음 당근! 당근은 익히는데 오래 걸리니까 얇게 씁시다. 얇게. 아이고, 색깔만 해자. 그냥 됐다. 색깔만 해자. 자, 당근은 색깔만. 당근 이거 왜 달지? 그 다음에 표고 요만큼 넣어주고, 그 다음 우리가 마늘도 넣어야 되거든요. 마늘 다 섞어요. 게 하나. 자, 그 다음 청경채 그냥 반만 툭 썰어줘요. 반만. 그 줄기 쪽 여기 그냥 반만 이렇게. 자, 됐네 이제. 그럼 요거. 자, 그 다음 오징어 손질해 줄게요. 오징어. 요즘에 오징어값 비싸더라. 와, 9,000원인가 8,000원 하대요. 싹 씻어왔습니다. 자, 오징어. 자, 다리는 그냥 요거는 그냥 넣읍시다. 다 됐나 이제? 볶으면 되나 이제? 자, 오늘 할 재료 고운 고춧가루 쓰는 게 짬뽕에는 적합합니다. 자, 굴소스, 참치액젓 요거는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자, 그리고 간장, 그다음 설탕 요거는 뭐 맛 봐가면서, 후추, 그리고 소금도 간 봐가면서. 자, 소독해야 되고. 자, 파기름 조금만 낼게요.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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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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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 그 다음 파를 샥 샥 샥. 자, 파기름을 요렇게 갑자기 이렇게 요렇게 대고 나쁘면 뭐하나 바로 처리하라 그냥. 막 볶아 볶아 볶아. 숨이 죽을 때까지, 약간 숨이 죽을 때까지. 자, 요 요새를 모아가지고 고춧가루까지. 자, 물이 약간 쫙 나올라 할 때 고춧가루 싹 넣어주고. 저는 중식 셰프 뭐 이런 사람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짬뽕은 그냥 다 디리세리 볶으면 됩니다. 굴소스 찝찝하이 굴소스 막 살아있습니다. 요 참치액도 쪼까 해주고. 자, 여기다가 소독했다. 자, 조금 있다가 갈비 덩어리가 큰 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 조금만 넣고, 자, 설탕도 조금만, 그 다음 후추도. 자, 약간 눌러 붙을라 그럴 때, 아이고, 이 갈비탕 육수를. 자, 오징어 안 넣었다. 오징어라서 이거 안 하나. 오징어. 아, 오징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 갈비를 좀 넣어야 되겠죠. 갈비. 자, 미리 불려둔 목이버섯. 와, 이거 목이버섯. 갈비 좀 건져 올게요. 갈비. 아이고. <laughs> 그만 웃고 집어넣지. 갈비 두 대만 딱. 요 한 대는 가면서 안주 좀 할까? 와, 갈비. 자, 이거 와, 요 조금만 묶까? 자, 한우, 자, 갈비 수육. 아, 요거 수육. 아이고, 아이고, 한잔 합시다. 이제 두루와. 아, 와. 피디님 뭐 봐라. 피디님 요거 우리 알라다 하다 주자. 됐고, 짬뽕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오징어 맛이 확 나노. 짬뽕 그릇. 자, 면. 자, 기초공사부터 합니다. 기초공사. 자, 갈비 하나 넣고, 자, 면 넣고. 와. <laughs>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갈비짬뽕 됐네. 이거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이거. 자, 처음에 청경채, 오징어, 짬뽕. 와, 요 갈비. 부드러워. 와, 맛있다. 와, 고기 진짜 맛있네, 이거. 와, 죽입니다, 이거. 와, 갈비탕 국물이라서 그런지 풍성해, 풍성해. 와, 와, 40평생 최고의 갈비 짬뽕. 최고의 짬뽕, 최고의 짬뽕. 너무 맛있어, 너무. 제 인생 최고의 짬뽕. 자, 두, 루, 와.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자, 나머지 우리 라이브 보시는 생집이들과 한잔 하겠습니다. 굿바, 굿바.